자, 오늘은 이항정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이항정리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처음이 불편해서 그렇지. 여러분이 잘못 생각하시면 이항정리를 이상하게 받아들이시는데, 이항정리란 건 이항, 항이 두 개, 항이 두 개인 그 다음에 거듭제곱이야, 그지? 거듭제곱, 거듭제곱식이야. 그거를 이해해서 전개할 수 있다 그랬어. 전개할 수 있다. 이게 이항정리야. 뭐 항이 두 개라 그랬으니까 항이 두 개? 항이 두 개인 거는 요런 걸 말하는 거지. X 플러스 y, 그 다음에 뭐 a 마이너스 b, 뭐 2x 플러스 3, x제곱 플러스 2y, a 마이너스 a제곱분의 1 이렇게 항이 두 개 있는 녀석을 거듭 제곱한다 그랬어요. 거듭 제곱한다는 건 어떻게 되는 거야? 뭐 3제곱 할 수도 있고 5제곱 할 수도 있고 뭐 6제곱, 10제곱 이런 식으로 말하겠죠. 그러니까 결국엔 이항정리라는 건 항이 두 개인 거듭제곱이야. 항이 두 개인 거듭제곱이니까 여기다가 우리가 뭐 x 플러스 y를 넣을 수도 있고요. 뭐 2a 플러스 5라고 넣을 수도 있고 뭐 5b 넣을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2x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a 플러스 할까요? a 플러스 a 제곱분의 뭐 4 이런 식으로 넣을 수도 있어요. 항이 두 개인 거듭제곱식이야. 이해되시겠니? 이항 정리라는 거는, 정리라는 거는 수학에서는 증명 과정을 우리가 성질을 말하는 거잖아. 성질. 그러니까 결국에는 항이 두 개인 거듭제곱식이 있는데 이 항이 두 개인 거듭제곱식에 대해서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 성질을 이해하고 그 이해해서 이 복잡하게 생긴, 한 번도 우리가 경험해보지 않았던 식이잖아요. x 플러스 y의 뭐 10제곱 같은 거 전개해봐라 그러면 당황스러워. 그지? 왜냐면 x 플러스 y의 제곱이랑 x 플러스 y의 세제곱 같은 녀석은 우리가 곱셈 공식으로 암기하고 있어요. 그죠? 근데 10제곱은 못할 것 같아. 근데 이제 그거를 해보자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해한다. 어떻게 이해하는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치? 뭐 별로 어려운 것 같은 거 없어. 자, 각 항의 차수가 어떻게 될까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자 했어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이해한다는 과정이 되게 중요한 거야. 여기서 여러분은 정말 중요하게 이 부분을 꼭 체크를 해 두셔야 돼요. 각 항의 전개식에서 차수와 계수를 이해한다. 이 부분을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전개식을 이해한다는 건 차수와 계수들을 이해한다는 겁니다. 그 차수와 계수를 어떻게 이해하는지 넘어가 볼게요. 자, 각 항의 차수는 어떻게 될까요? 라고 나왔습니다. 됐죠? 자, 갑시다. A 플러스 B의 4제곱. 자, A 플러스 B의 4제곱. 말이 꼬였어요. 미안해요. A 플러스 B의 4제곱이라는 녀석. 요 4제곱부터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항 정리는 거듭제곱을 이해하는 거잖아. 4제곱은 결국 4번 곱하는 거야. 한 번 곱하고, 두 번 곱하고, 세 번 곱하고, 네 번 곱해요. 그죠? A 플러스 B를 4번 곱한 거야. 곱하기, 곱하기, 곱하기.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아이디어가 뭐냐면 A 플러스 B 요렇게 된 요 부분을 이렇게 주머니로 이렇게 바꿔봅시다. 주머니. 주머니.
이렇게 주머니로 바꿔서 생각해보자. 자, 주머니에 있으면 여기 안에 당연히 뭐 A라는 항도 있을 거고요. B라는 항도 있고 마찬가지 여기 A가 들어가 있고요. 모든 주머니에 각각의 B가 들어가 있을 거야. 그치? 여기까지 괜찮지? 별로 어렵지 않죠? 여기 A, B, A, B, A, B가 들어가 있는 거야. 근데 그래서 그걸 전개한다 그랬어요. 전개한다고. 전개? 우리 전개라는 게 어떤 건지부터 고민을 해보자. 전개. 전개한다고? 전개? 전개한다는 게 뭐지? 그냥 이렇게 곱하는 거죠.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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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서대로 곱하는 거예요. 순서대로 곱하는 거야. 전개라는 건 특별한 게 없고 하나씩 하나씩 곱할 거야. 그래서 전개를 쭉 하고 나면 총 몇 번을 곱할 거니까 네 번을 곱할 거잖아. 그지? 첫 번째 주머니에서 뭐가 하나 툭 나오겠죠. A나 B, 빨간색이랑 파란색 중에. 마찬가지 두 번째 주머니에서도 A, B가 나올 거고 세 번째 주머니에 A, B가 나올 거고 네 번째 주머니에서도 A, B가 나올 거야. 총 4번 곱할 거니까 당연히 몇 차식이 된다? 네, 4차식이 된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 체크해 두셔야 되는 거예요. 요거를 백지 개념할 때 꼭 설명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 4차식이 된다. 이 부분을 꼭 설명해 주셔야 됩니다. 됐나요? 네. 그래서 전개를 하면 어떻게 되겠니? 이걸 쭉 전개를 하면 생각을 해봐. 첫 번째 주머니에서 A가 나오고 A가 나오고 A가 나오고 A가 다 나올 수도 있어. 그죠? 그 다음에 A 나오고 A 나오고 A 나오고 B가 나올 수도 있겠지. 그 다음에 A 몇 개 나올 수 있고 A 두 개 나오고 B 두 개 나올 수 있죠. 어차피 주머니에는 공이 두 개밖에 없어요. 빨간색, 파란색 공밖에 없으니까 A랑 A가 다 나올 수도 있고 A가 나오고 B가 섞여서 나올 수도 있는데 어떻게 섞여 나올지 여러분이 스스로 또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도 블링크 처리해서 여러분이 스스로 할 줄 아셔야 돼요. 자, 이게 개념이야. 첫 번째 개념, 사실은. 자, 주머니가 4개 있어. 걔를 전개하면 4차식이 돼. 4차식인데 주머니에 공이 2개 들어가 있으니까, 항이 2개 있으니까 어떠한 항들로 나올 건지 알아야 돼요. 그치? 그치? 맞지? 여기까지 챙겨 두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궁금한 건 뭐냐면 계수가 얼마인지 알아야죠. 당연히 계수가 얼마인지 알아야겠는데 해보자.
X 플러스 y 5제곱이야. 5제곱이면 당연히 주머니가 5개 있을 것 같네요. 여기까지는 우리 똑같은 생각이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곱하고 있어요. 반복해서. 그러면 당연히 여기 주머니에 A라는 공도 들어가 있겠죠. X라는 공이구나. 미안합니다. X라는 공도 들어가 있을 거고요. Y라는 공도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그죠? 네, Y라는 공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Y라는 공이 쪽쪽쪽 들어가 있어. 자, 그러면 당연히 5차식이겠지. 요거까지는 챙겨 두셔야죠. 5차식이다. 그죠? 그러면 자, 이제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예를 든 거예요. 여러분 요 A 든 거를 여러분이 직접 다 하셔야 돼요. 요 부분, 요 부분, 여기 아랫부분 여러분 직접 다 해보셔야 됩니다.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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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Y. 뭐 다른 예를 들면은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 선생님 X, X, Y 말고 X, X, Y, Y도 Y, Y도 있잖아요. X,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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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있죠. 그럼요, 맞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야. 좋아. 그렇게 예를 들면 좋은 거야. 여러분 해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그냥 이걸 예를 드는 거예요. 이 전개식 중에서 X가 세 번 나오고 Y가 두 번 나오는 거. 한 번 더. X가 세 번 나오고, 어머나 세상에, X가 세 번 나오고 Y가 두 번 나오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 라는 거야. 자, X가 세 번 나오는 걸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리 같이. X가 세 번 나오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에서 X가 나오고 나머지에 Y가 나올 수도 있죠. 그치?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에서 X가 나올 수도 있고, 첫 번째, 두 번째, 네 번째에서 X가 나올 수도 있고, 첫 번째, 두 번째, 다섯 번째에서 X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쵸? 색깔을 바꿀게. 빨간색으로 할게. 그 다음에 첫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에서 X가 나올 수도 있죠. 나머지 Y 고르면 되는 거겠지. 그 다음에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은요. 1, 4, 5 되겠죠. 그 다음에는 2, 3, 4 골라도 되겠지. 2, 4, 2, 3, 5 골라도 되죠. 그 다음에 2, 4, 5 골라도 되고요. 3, 4, 5 골라도 되겠죠. 그러니까 계속 고른다, 선택한다는 말을 하고 있을 거야. 자, 그럼 생각을 해봐요. 1, 2, 3, 4, 5, 5개의 주머니 중에서 X라는 걸 3번 고르고 Y를 2번 고를 거야. 그지? 그지? 그러면 X라는 녀석을 3번 골라. 5개의 주머니에서 X라는 녀석을 3번 골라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선생님, 그러면 저는 Y로 생각하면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5개 중에서 Y를 2개 고르면 되는 거 아닙니까? 어차피 나머지는 X 고를 거니까. 왜요? 항이 2개밖에 없으니까요. 항이 2개밖에 없어요. 주머니에 공이 빨간색 X공이랑 파란색 Y랑 공밖에 없잖아. 그럼 그 중에서 아무거나 X를 고르면, X를 3개 고르면 당연히 Y 2개 나와야지.
X 한 개 고르면 Y 4개 나와야죠. Y 2개 고르면 X 3개 나와야죠. Y 4개 고르면 X 한 번 나와야지. 당연한 거잖아, 그지? 됐습니까? 네, 요거를 여러분이 연습하는 거야. 여기 부분은 여러분도 마찬가지. 또 이 부분도 블링크를 처리해서 이 부분. 자, 어떤 항인지 여러분 마음대로 하시고 직접 세어보는 거, 요거 세어보는 거 연습해 주셔야 돼요. 자, 지금 하셔야 됩니다. 직접. 자, 아우 좀 하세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가 개념이에요. 여기까지가. 여러분이 한 요 부분이 개념입니다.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예를 하나 들고 유형 문제는 요거 다음으로 이어서 유형 문제는 다시 공부할게. 자, 그러면 보자. X 플러스 2y 5제곱이야. X 플러스 2y 5제곱에서 x 세제곱 y제곱의 계수를 구해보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개념부터 설명을 해보자. 아, 이 녀석은 x 플러스 y의 x 플러스 2y의 5제곱이니까 5제곱이니까 주머니가 몇 개 있는 거야? 5개 있는 거야. 그지? 5개 있는 거야. 이런 건 여러분이 꼭 설명할 때 말해 주시면 좋겠어요. 5제곱 이런 거 5개, 5제곱은 5개. 그런데 그 각 주머니에서 x라는 공과 y라는 공, 우리가 뭐 색깔로 했다면 아까 앞에서 그랬더니 x는 첫 번째 빨간색으로 하고 y는 파란색 공이라 하자. 그지? 그럼 우리가 세팅을 할 때 여기 주머니에서 x라는 공도 있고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지? X라는 공도 있고 그 다음에 y라는 공도 있구나, 2y라는 공이 있구나 이렇게 집어넣을 거야. 2y라는 공도 있고 2y라는 항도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한 번씩 고를 거야. 총 고르는 횟수는 5번일 거야. 그죠? 당연하죠? 그런데 x 세제곱 y제곱이 돼야 돼. 여러분, x 세제곱 y제곱이 돼야 돼. 그럼 x 세제곱이니까 당연히 x라는 공을, x라는 항을, 빨간색 공을 빨간색 항을 몇 번 골라야 돼요? 그렇죠. 3번 골라야죠. 그지? 요거 3번 골라야지. 그 다음에 2y 몇 번 골라야겠어요? Y가 아니고 2y야. 그지? 2y. 2y 몇 번 골라야 돼? 그렇지. 2y 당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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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고르셔야죠. 요런 거 얘기할 수 있으셔야죠. 아, 그러면 5개의 주머니에서 3번을 선택하는 거야. 누구를? X를. 또는 5개의 주머니에서 2번 선택할 거야. 누구를? 2y를. 파란색을. 우리가 2y, 이건 X로 기준 뒀는데 이번에 Y로 한번 바꿔볼까요? X로 한번부터 먼저 할게. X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에서 고를 수도 있고, 첫 번째, 두 번째, 네 번째에서 고를 수도 있고, 첫 번째, 두 번째, 다섯 번째에서 고를 수도 있고요.
첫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에서 고를 수도 있고, 첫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 아우고 힘들어라. 다르게 한번 해볼까? Y로 해볼게, 선생님. Y를 했을 때 첫 번째, 두 번째에서 고를 수도 있고, 첫 번째, 세 번째에서 고를 수도 있고, 첫 번째, 네 번째에서 고를 수도 있고, 첫 번째, 네 번째 고르면 나머지에서는 당연히 X 골랐다는 소리입니다. 첫 번째, 네 번째 골랐어요. 그러면 첫 번째, 다섯 번째 고를 수도 있고요. 두 번째, 세 번째 고를 수도 있고, 두 번째, 네 번째 고를 수도 있고, 두 번째, 다섯 번째 고를 수도 있고. 아이고, 그렇게 계속 세다 보니 아, 5C3이구나. 누굴 기준으로 했을 때 요거는 앞에 녀석 X야. 자, 한 번 더 내가 강조했어. 이거 앞에 녀석이라고 한번 얘기했대요. 그지? 앞에 녀석. 아이고, 이거 여기 쓰지 말까? 여기 하자. 이 녀석은 앞에 항이야. 그지? 앞의 항을 기준으로 본 거야. 고른 것, 고른 것의 개수. 이렇게. 고른 경우의 수 해도 되고요. 뭐 상관없어요. 꼭 앞에 항으로만 할 필요 없다라는 거죠. 앞에 항 할 필요 없으니까 뒤에 항으로도 설명할 수 있어. 자, 뒤에 항으로 고르면 어떻게 되겠니? 뒤에 항으로 고르면 여러분 5, C, 2가 되겠죠. 요거는 뒤에 항을 기준으로 생각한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 항을 기준으로 골라도 되고요. 뒤에 항을 골라도 돼요. 이거는 공식으로 딱 기억해 줄 필요가 없어요. 무조건 앞에 거로 하세요? 무조건 뒤에 거로 하세요? 그런 건 없어. 근데 지금은 뒤에 게 좀 더 편하겠지. 5C3보다는 5C가 좀 더 편하긴 하겠지. 그냥 얘는 뒤에 항이야. 그죠? 뒤에 항을 기준으로 출발한 겁니다. 고른 것의 개수가 돼요. 자, 여기까지 뒤에 항을 기준으로 고른 개수가 5, C, 2가 된다. 여기까지 되겠습니까? 네. 그래서 뭐 특별하게 어려운 건 없고요. 그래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 자, 다섯 개에서, 자, 말로 하면서 할게. 다섯 개, 오고! 다시 할게요. 다섯 개의 주머니에서 내가 앞에 녀석을 세 번 골랐어. 앞에 거를 세 번 고르고 뒤에 거를 두 번 골랐어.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얘는 원래 계산하면 여기 위에 풀이처럼 이렇게 쭉 갈 건데요. 문제에서 우리가 뭘 구하라 그랬지? 그 전개식에서 계수를 구하라 그랬잖아. 그지? 계수. 자, 계수의 뜻이 뭐였더라? 계수의 뜻. 파바바바바. 계수의 뜻. 중요하잖아요. 중요한데 이렇게 생각하면 재미없잖아. 계수는 좀 중요하잖아요. 이거 중요하거든. 계수. 계수의 뜻이 뭐더라? 계수는 미지수 앞에 붙어있는 이런 거. 아, 그런 거 좀 스럽게 하지 마시고, 미지수 앞에 있는 게 아니라 항에서 미지수를 제외한 뺀 뭐 괜찮아요. 나머지 부분을 말해요. 이게 원래 정의야. 앞에 붙어 있는 거? 그런 게 어딨어. 앞에 붙으면 뒤에 붙으면 계수가 아닌가? 그런 말도 안 되는 건 없고요. 항에서 미지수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우리는 계수라고 그럴 거야. 그러면 봐봐. 이 생각을 한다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 계수를 구하랬으니까 미지수를 제외해야 되니까 x 3개 지우고요. Y 지우세요. 어차피 필요 없어요. 계수 구하는데. 지우고 나면 짠! 5C3 곱하기 2의 제곱이 그냥 계수가 될 거고요. 계산을 하시면 얘는 10 곱하기 4가 돼서 40이 되겠죠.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이거 다 계산할 필요 없어요. 어차피 미지수들은 사라질 거야. 미지수는 안녕, 바이바이 하는 게 계수야. 그냥. 미지수는 안녕 해주는 게. 됐습니까? 그러니까 처음부터 미지수 바이바이 하면 되죠. 나중에 바이바이 하지 말고 처음부터 바이바이 하면 돼요. 처음부터 바이바이 하면 돼요. 됐습니까? 네, 됐습니다. 여기까지가 여러분이 이항 정리를 개념을 이해하셔야 되는 거고요. 여러분이 좀 챙겨야 될 것들, 신경 써야 될 것들 있잖아. 그지? 그런 것들은 조금 챙겨서 개념 설명 다시 하시고 개념 설명 백지부터 먼저 꼭 하셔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했습니다.